이게 요부인이 공부하셨던 흔적. 이야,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그때 우리가 먹었던 두부전골이네요. 그건 뭐예요?
옛날에 겨울 채소를 어떻게 길렀는지.
이런 책이 있는 줄도 몰랐어. <laughs> 그렇구나.
맨날 그 한자 있는 책도 있는데 맨날 졸고. 선생님이 저기 설명해 주세요.
세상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신 음식을 제가 먹고 있군요. 아유, 벌써 이제 반팔 입으셨네요.
네, 반팔 입었어요.
아, 날씨가 오늘 27도까지 이렇게 사람이 극단적인 날씨가.
날씨가 덥습니다.
네, 화이트 와인 먹어야죠 이제.
Easter holiday 때 저희 가족여행 가면서 아니 오스트리아도 와인 있어? 그래가지고 막 검색을 막 딱 하나 키워드 발견한 게 오스트리아는 화이트 와인이 좋다. 네, 그래서 이게 오스트리아에서만 나는 와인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 그래서 계속 그뤼너 벨틀리너만 주구장창 계속 먹었죠. 영상 보셨죠? <laughs>
<laughs> 오늘 세상에 따단.
공부 좀 해보시죠.
너무 길게 하지 마요.
연필 공부.
술 땡긴단 말이야.
와인 스캔들이 한번 옛날에 와인에다가 케미컬을 막 이렇게 섞었던 거죠. 그래서 난리가 한번 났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각성을 하고 이제 되게 양질의 질 하나는 끝내준다 자부를 하면서 요런 와인에도 이렇게 굽기 공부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뤼너 벨틀리너 여기 네, 지금 윗줄 형광펜 이거 얼마만이야?
선생님 제대로 쳐주세요.
얼마만이야? 너무 공부를 오랜만에.
<laughs>
오늘 마신 와인은 이게 도마네 오스트리아 북동부 바카우 지역에 있는 알코올 함량에 따라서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스마라그드는 이게 full body, 예, 그리고 알코올 도수도 좀 높은 그네시스 이게 편? 아닌데? 현?
현무암.
아니야, 현무 아니야.
현무암 아니야?
아, 몰라. 잠깐. 편마암. 편마암이 이게 규소 이런 애들이 많이 들어있는 암석이라서 포도가 되게 잘 자라게끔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그런 토양. 테라스니 계단식, 테라스 하잖아요. Alte Rebe. 이게 뭐냐면 60년 이상 된 고목에서 자란 나무, 소량 고품종. 내가 좋아하는 말. <laughs> 내가 좋아하는 말, 리미티드, 뭐 소량, 이거 맞지? 그래서 언제 한번 또 만나게 되면 이걸 자신 있게 그러니까 살 수 있고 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이거 알고 더 들으니까 더 기대가 되는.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오늘 새우가 들어간 대하 그리고 잣즙 냉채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일단 요 대하는 찜기에 찌고, 네, 오이랑 원래 한국에 있었으면 제가 죽순채를 썼을 것 같아요. 하얀 색깔 당근처럼 생겼죠? 필러 갖다가 껍질만 살짝 깐 거예요.
이거 저 처음에 보고 <clears throat> 큰 더덕인가? <laughs>
인삼?
인삼?
인삼향도 도라지?
아, 이거 한약방 가면 내가 가는 나는 그 냄새예요.
아니. 어디에 계시든 사실 대체 재료를 찾아가지고 쓰시면 되니까 할 때 모양새가 좋거든요. 얘는 저 정도 이렇게 한번 쓸게요. 편으로. 약간 이렇게 해서 쓰면 약간 새우 모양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키친타올 쓰면 그 오일리한 거를 얘가 잡아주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덮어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오, 그렇게 해도 돼요?
두 숟가락만 더 넣을게요. 섞으려고. 참기름 이렇게 부어주는 거예요. 버무려놓고 사실 지금 여기에 새우 쪄가지고 여기 나오는 국물을 여기다 같이 해서 농도를 맞출 거거든요.
뭐예요?
그리고 요거 생강이 있으면 편생강 넣어도 되시는데 저는 사실 집에서 생강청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생강청 이렇게 좀 부어서 잡네. 네, 느낌이 근데 있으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엄마 너무 좋죠.
여기 이거 우리가 다 마신 건가요?
네.
아.
<laughs> 네. 와, 이거 보세요. 우리 새우는 색깔이 변하면 익은 거예요. 그쵸?
너무 예쁘다.
네, 너무 잘 익었죠.
가보자, 가보자.
아니, 아니, 뜨거워 진짜.
아니, 해봐요.
안 돼, 안 될걸? 진짜.
안 돼요?
예.
<laughs> 맛있게.
가지마.
안녕.
저는 일단 반을 썰고, 이게 대하가 크면 더 큰 새우도 있어요. 그럼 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하고 이 엄마한테 좀 약간 배운 건데, 간할 때 뭔가 할 때 간장을 조금씩 넣어요. 감칠맛. 예. 그러니까 얘도 약간 한 이 정도? 진짜 색깔이 변하지 않을 정도? 살짝 농도를.
근데 소고기 잣즙 냉채로 바뀔 것 같아. 소고기가
숨겨, 숨겨. <laughs> 소고기 숨겨. 숨길 수가 없네, 너무 많아서.
밑장을 깔아둔 대하 잣즙 냉채. 근데 소고기 잣즙, 대하 소고기 잣즙 냉채. 죄송합니다.
신메뉴인가요?
죄송합니다. 사자들.
아, 원빵을 만들어 와요, 와요. 지금 딱 완전 세팅이 딱 됐어.
이거 왜 이렇게 막 이게 저기 안 가져오셔도 되는데.
아, 그래도 디저트는 제가 또 가지고 와야죠.
아유.
요게 아몬드 이거였고 이게 뭐라더라.
예. 예, 예.
카라멜 머식이었고 이건 에클레어 바닐라 뭐 그랬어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지금 목소리가 차분해진 거야?
<laughs> 그죠? <laughs> 네, 카메라 낯을 가려서.
네, 네.
그뤼너 벨틀리너라는 청포도 품종이고 full body감에 아주 그 알코올 도수 좀 높은 full
네. 오.
예.
body감 중에 제일 높은 건데 <laughs> 나 이제 외운 거 편마 있는 땅에서 테라스형 밭에서 60년 된 포도나무에서 기른 100% 핸드메이드 비건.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테라스, 밭, 테라스. 예, 60년 이상.
아, 나 외웠다.
이거.
아까
와우.
와우.
A 플러스. A 플러스.
송병표님이 우리 배부인은 그 센스를 가지신 분이니까 장금이처럼 맞춰보라고 할 거야.
네.
뭐 들어갔나?
아, 우리 괜히 알려줬다.
잣?
맞아요. 네, 잣 다졌어.
있네요. 얘 이름이 뭐라고요?
어떤 거요?
하얀 잣.
파스니.
하순이. 자주 먹어야 되겠다.
아, 너무 맛있다.
이걸 볶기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와인 안주가 이게 한국식 샐러드인데 전혀 이렇게 얘네들이랑 어색하지 않죠.
이건 유럽의 레스토랑에서 나와도 어색하지 않을 샐러드야.
그치?
응, 아껴주시고.
이거 이렇게 오픈 토스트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응. 이것도 오늘 아침에 직접 만드신 레몬틸.
빵을.
이 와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리오아에서 서비스로 주신 그 와인.
그 와인 보니까 영와인, 예, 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 한번. 그러면 얘 색깔 핑크? Pinky pinky? 영와인이라서 온도는 지금 너무 더워서 반팔 입을 정도의 날씨라서 약간 냉장고에 둬서 막
이게 매운맛이 너무 돌아서
매워요, 매워. 그쵸?
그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딱 먹었을 때 바로 스파이시하다 그랬잖아요.
응,
이런 느낌의 그뤼너 벨틀리너는 또 없었어요.
없었어요? 이게 사실 알코올 도수가 좀 있고 full body라고 했잖아요.
포도를.
그래서 이게 우리가 기대하는 그 화이트 와인처럼 청량감과 가벼운 느낌보다 뚜껑 있어요.
아.
<laughs>
약간 스마라그드.
레드 와인을 대체할 만한 <laughs> 그죠?
<laughs> 네.
full body의 정점.
네.
화이트 와인도 이렇게 무겁고 이렇게 도수가 센 느낌을 줄 수가 있구나라는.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와인이 재밌고 어려운 게 똑같은 품종이고 뭐 다 아는 것 같아서 까서 먹어보면 또 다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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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참 재밌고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저는 약간 살짝 달콤함이 느껴져서 저는 이즘. 저는 이즘. 네.
이즘.
아, 이게 확실히 엄청 무겁긴 한데 sweet한지 드라이인지는
왼쪽으로.
이즘?
좀 헷갈려. 예, 예.
이즘 마지막 오니
그 다음에
여기
그래. 아, 그리고 사실 이게 한식 샐러드인데 궁중요리잖아요. 이 빵, 레몬, 딜, 버터랑 네, 그냥 타파스처럼 위에 얹어 먹었는데도 너무 완벽했어요.
조합이 너무 좋죠. 양질이랑 같이.
이렇게 샐러드 하면 샐러드 싫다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그니까.
맞아요.
먹을 복 있는 저는 오늘도 기쁘게.
오늘 잘 먹었습니다.
또 봐요.
예부인님, 우리 한강에서 봐요.
네. <laughs>